안녕하세요. 이안공인 송중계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무주군 설천면에 다녀왔는데요. 공기 좋고 살기 좋은 곳에 위치한 고퀄리티 별장용 전원주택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493평, 지목은 대와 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건축 면적은 30평, 일반 목구조이고 건축 연도는 2018년 8월, 난방은 LPG, 수도는 마을 상수도이고 거실 기준 전망 좋은 서양집입니다. 전망 좋은 청정지역에 위치한 본 매물의 매매가는 4억 2천입니다. 지대 높은 경치 좋은 산속에 위치한 퀄리티 높은 별장용 주택 매물입니다. 주변엔 산속에서 나오는 계곡물이 흐르고 밤엔 반딧불이 나오는 청정지역에 위치한 매물로 적당한 거리에 이웃이 있어 무섭거나 외롭지 않은 텃세 없는 마을에 위치한 고퀄리티 나만의 아방궁 같은 매물입니다. 3m 마을 포장도로 인접해 있고요. 멋진 정원과 잔디마당이 있는 혐오시설 없는 청정지역 무주산자락이 포근히 감싸안은 아늑한 숲세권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1km 거리엔 남대천이 흐르고 각종 편의시설이 있는 무주 군청까지 거리는 10km, 차량 12, 3분 정도 거리고요. 무주 IC까지 거리는 15km, 남대천 IC까지는 차량으로 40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 혐오시설 없는 청정지역, 나만의 프라이빗한 공간에 편안한 쉼터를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이제 현장 모습 가까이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3m 마을 포장도로 인접한 매물이고요. 정원수와 석축으로 경계 따라 깔끔하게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멋진 대문안 풍경입니다. 길에선 내부가 보이지 않는 프라이빗한 공간이고요. 허실없이 넓은 토지 면적엔 잘 꾸며진 정원과 잔디마당 있는 공기 좋은 곳에 위치한 편안한 쉼터 같은 공간입니다. 창고나 작업실 또는 화초를 가꿀 수 있는 널찍한 하우스가 한 동 설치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잔디마당이 있어 댕댕이와 생활하기에도 안성맞춤인 공간입니다. 주거 공간은 단차가 있어 멋진 전망을 전혀 가리지 않도록 세심하게 정성 들여 지어진 고급 별장용 전원주택입니다. 집 앞까지 차량 통행이 용이하도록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주택 후면으로는 야외용 화장실과 작은 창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주택 한 바퀴 빙 돌아보았고요. 집 앞엔 멋진 전망을 즐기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깔끔한 전실의 모습이고요. 다락이 있는 구조에 채광 좋은 전명창과 멋스런 벽난로가 설치된 아늑한 주택입니다. 내부 구성은 다락방 포함 방이 둘, 화장실도 둘이고요. 거실과 주방, 창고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전용 욕실이 있는 하늘창 구조의 아늑한 안방입니다.
주인이 직접 살려고 정성 들여 잘 지어진 주택입니다. 시스템 독일 창호를 시공했고요. 벽 안팎으로는 청양에서만 나오는 게르마늄 황토벽돌로 이중으로 쌓고 편백나무와 황토로 마감한 친환경 건축자재로 주인장이 정성이 듬뿍 들어간 건강한 주택입니다. 주방에서도 전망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다락방의 모습까지 꼼꼼히 살펴보시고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이안공인 송중개사였습니다.